오늘은 시편 129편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4절을 중심으로 의로우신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제목으로 본문을 묵상하겠습니다. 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개인의 시선을 넓혀서 개인의 고백이 아닌 이스라엘의 민족을 한번 폭넓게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본문은 이스라엘 민족의 간증 혹은 이스라엘 민족의 고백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1절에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스라엘은 바로 민족을 이야기를 하고요. 그들이 나오는데 이 그들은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여러 민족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첫 출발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언제부터 나라를 형성하게 되었습니까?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지도자 모세를 통해서 이집트로부터 구원받았을 때가 이스라엘 나라의 출발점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스라엘 민족의 첫 출발이 그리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애굽의 학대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의 출발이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1절에 보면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사실 이스라엘 민족만큼 주변 국가들로부터 많은 괴롭힘을 당했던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물론 우리나라도 이스라엘 백성 못지않게 주변 국들에 의해서 많은 외침을 당했는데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출발부터가 고통이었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광야 생활을 할 때에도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많은 적들과 싸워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본격적인 나라를 세우고 왕을 세운 이후에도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공격을 받아서 포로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또한 헬라와 로마와 페르시아에게 정복을 당해서 지배를 받았고 또 중세시대에는 아랍과 십자군이 이스라엘을 지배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에서는 독일에 의해서 600만 명이나 죽었으며 온 세상에 뿔뿔이 흩어져서 정말 나라를 잃어버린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은 고통을 시편 기자는 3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밭을 가는 고랑이 사람의 몸을 갈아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깊숙하게 파이게 된 것과 같은 그런 고통이었다라고 시편 기자는 표현하고 있죠. 2차 세계대전 때에 가스실에서 죽어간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 정말 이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게 있습니다. 세계를 호령하던 나라들은 다 망해서 소리 소문도 없이 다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아직 이스라엘은 남아있다는 점입니다. 앗수르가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현재 바벨론이 남아 있습니까? 그리스와 로마가 흔적만 남기고 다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또 천하를 호령하던 이집트가 지금은 어떤 꼴이 되어 있습니까? 하지만 이스라엘은 중간에 포로로 끌려가기도 하고 나라를 빼앗겼고 또 언어도 잃어버렸고 세계 곳곳에 흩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스라엘은 여전히 남아있고 오히려 세계를 주름잡는 그런 민족이 되고 말았지 않았습니까? 정말 신기한 일입니다. 남들이 보면 망해서 다 사라질 것 같은데 여전히 남아있는 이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이 친히 하신 약속 때문입니다. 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다고 고백을 하고 있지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만한 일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사랑받을 이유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수가 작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집이 세고 또 말을 잘 듣지 않는 민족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이유는 단 한 가지죠. 이 메시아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 땅에 보내시기 위해서 선택해 주셨고 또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저들을 보호해 주신다는 점입니다. 5절에서 6절 말씀에 보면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하나님의 열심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알았어요. 하나님이 자신들을 지켜주시는 줄을 알았기 때문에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하나님이 자신들을 지켜주심을 고백하며 이 노래를 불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해 주시고 지켜주신 하나님이 나 또한 선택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을 믿고 고백하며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신자의 삶이 불신자들의 삶과 비교하면 더 고통스럽고 또 괴로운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고 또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미워하는 자들이 예수 믿는 우리도 힘들게 하고 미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순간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십니다. 나를 대적하는 자들을 풀과 같이 마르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직접 선택하시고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8절에서 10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린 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주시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보호하신 것처럼 예수의 생명이 나를 통해 이 세상에 증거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원수들의 손에서 나를 붙들어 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 고민하고 생각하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말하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